어차피 지금은 패자부활전이니까.
네.
<laughs> 자, 갑니다.
아, 이님 감사합니다.
까마귀가 울어요. 아!
오케이.
왜 나야? 왜 나냐?
<laughs> 아, 뭐가 안 보이나봐.
아,
이거 잔상 잘 안 보이나봐요. 이게.
내 까마귀였구나. <laughs> 저리가 까마귀. 내 까마귀였잖아.
<clears throat> 잔상 보일 때 어때요? 잔상 보일 때? 그냥
어, 글쎄요. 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
그래요? 한 이쯤에서 봐야겠다. 이렇게 뒤돌아 있을게.
어, 운명을 믿자.
이렇게 뒤돌아 있을게.
고고.
이렇게 뒤돌아 있을게.
못생겼어.
이 깍은 내 까마귀 소린가? 아!
와우.
왜?
<laughs>
와우.
어, 팔찌.
대장이? 저에게 왜 이러십니까?
아, 이게 저는 그냥 들어간 거였습니다. 저는. <laughs> 저는 그냥 들어간 거였습니다.
어, 아니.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
아.
아, 저는 그냥 들어간 거여서. <laughs>
아. 아.
아까 우리 녹스님의 전체를 밟지는 않겠지. 지금 대회 중입니다. 와서 구경하세요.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어디지?
고고.
밑에 내려가서 이렇게 해야겠다. 되셨나요?
고고.
네.
네.
어서 오세요.
어?
아, 림보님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떵이님이 걸리셨고요. 림보님 지금 대회하고 있어가지고요. 네, 일단 다시 들어가 주세요.
어, 뭐야, 뭐야.
참고로 대회 이거 뭐 달마다 좀 바뀌어가지고요. 그 차수별로 능력, 그 내용이 바뀌거든요. 이번 대회는 캐비넷에 다 들어가 있으면 제가 그냥 캐비넷 찾아서 아무거나 찾은 다음에 갈고리 걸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우승하는 게임이에요. 지금은 패자부활전이고요. 이거 끝나면은 결승이 들어갈 겁니다.
됐습니다.
네, 바로 들어갈게요.
운명에 맡겨야 돼.
음,
아, <laughs> 운명이었다. 운명이었다.
이렇게 버티는 거야.
운명이었다.
딱 저기 열 차례긴 했는데, 아.
다 이렇게 들어갈 때까지 버텨. 아, 안 돼. 안 돼.
왜요? 왜 저한테 티배깅해요?
자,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거기, 자리야.
은근 저 자리가 좋은데.
왜 먼저 내려와 계세요?
어?
빨리 올라가세요.
에, 아이, 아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올라가세요.
아니, 이게 능력을 쓰려고 하니까 이게 능력이 딸리네요, 이게. 아, 이쪽에 있어야겠다, 이쪽에.
고고.
아, 다 숨은 것 같네요.
아, 어디가 꿀자리라는 걸까? 저긴가? 여긴가? 여긴가?
아.
<laughs>
좋은 거 맞아요, 여기.
예. 몇 자리는 정해졌다.
좋은 자리 아닌데.
다른 의미의 꿀자리였다. <laughs>
아닌가? 저 자리를 꿀자리라는 건가? 어디 자리를 꿀자리라는 거지? 내가 지금 어디를 많이 안 열었지?
<laughs> 얼른들 들어가세요. 칼찌가 안 끝납니다.
저리 가.
<laughs>
가라고.
아, 여기 느낌 안 좋은데.
<laughs>
아, 자리 있어요.
오케이, 고고.
<laughs> 아, 네. 아, 능력이 아직 안 찼어. 안 차도 이렇게 볼 수는 있는 거잖아요. 뭐 제가 보면 안 됩니까? 네. <laughs> 제가 볼 수도 있잖아요.
거의 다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이거 근데 능력 쓰려고 했는데 스페이스가 눌려버렸어요.
안 돼.
이게 능력 쓰려고 했는데 스페이스가 눌려가지고.
빨리 들어가야 돼. 저분 한 번씩 다 열어보세요. 끝.
네, 들어갈게요.
고고.
저 자리에 가려는 사람이 좀 많네요.
어?
난 이제 마지막 목숨이야.
와우.
예. <laughs>
더 이상 기회가 없어.
어우, 쩡이님 먼저 퇴근.
안
<laughs>
네.
돼.
탈퇴하시네.
잠깐, 이제 진짠데.
아.
어디가 꿀자리라는 거지?
아이, 말해줄 수 없죠.
아,
<laughs>
자.
베니는 한 번도 안 걸렸는데.
아, 그래요?
혹시
우리 베니님, 아,
오. 오.
어.
역시 쌍코인 결승.
와, 베네니 한 번도 안 걸렸어?
아, 베니님 꿀자리였구나.
이제
<laughs>
되셨나요?
3연속으로 걸리는 각인데.
<laughs>
그 발언, 파조동.
<laughs>
준비되시면 들어갈게요.
고고.
됐어요.
아, 이 능력이 아직 안 차가지고 좀 걸어 내려가 볼게요. 여기 있나? 베니님 여기 있나요?
<laughs>
<laughs>
베니님?
네?
베니님? 아, 이게 아닌가 본데? 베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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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니님?
네.
목소리가
손 마.
와, 없어.
오.
와, 없어.
어, 뭐야?
오, 이거 느낌이 좀 장난 아니야.
아, 이런.
<laughs>
아, 이런. 잠깐 있어봐.
근데
손 마.
여긴가?
여긴가? 저긴가?
좀 보이세요?
아!
어.
오.
와, 귀신같이 하네.
아.
아, 저쪽 열어본 게 아니었구나.
네,
와, 귀신 아니랄까봐.
좋아, 좋아요.
아, 뭐야, 이 까마귀.
잠깐만, 이제 까마귀 생겼다, 까마귀.
저리 가. 저리 가.
뛰어다니면 돼요. 뛰어다니면 돼요.
우리 베니님의 딱 그 알았어. 그 떨리는 목소리를 알았어. 딱 그,
님의 칼찌가 끝나기 전에
아, 맞다. 칼찌 있지.
예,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우리 나가야 되는데.
아, 님들 빨리 들어가셈.
<laughs>
아, 저님들 계속 뛰어다님.
들어갔어요?
아, 저님들 계속 뛰어다님.
이번엔 여기다.
아, 저리 가요.
아, 나와라.
뛰어라
오케이, 고고.
고고.
네.
패자부활전. <laughs>
우리,
님들 칼찌 벌써 끝났어요.
아,
벌써 끝났어요? 뭐 이렇게 빨리 끝나나?
왜? 10초밖에 안 남았음.
아, 그래요? 여긴가? 아닌데?
아, 여기 뭔가 느낌 있었는데.
아. <laughs>
바로 퇴근 느낌.
<laughs>
어, 걸?
이거 몇 걸이지? 이걸?
마지막이네, 이제.
이걸?
아, 칼찌가 근데 이렇게 빨리 끝나나? 아, 내가 왜 살인마 할 때는 막 맵을 한
아, 과연.
두 바퀴 돌아도 칼찌가 있던데.
아니에요. 근데 저희 그 3 팀인가?
아니야.
네.
아니야.
네?
그 빨리빨리 들어가셔서 칼찌를 거의 다 사용하셨어요.
그니까 빨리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맞아.
고고.
아, 포리님 어서오세요.
꺼가.
호하.
어서 오세요.
와우!
어, 뭐야.
칼찌?
오케이.
아,
오.
어. <laughs>
어, 어.
아,
어.
어우, 누구 퇴근하셨어.
<laughs>
아, 준비되시면 말씀해주세요.
아, 이거, 잠깐만.
<laughs>
수 없지.
나 지금 갔던 데 또 가고 싶어. 나 갔던 데 또 가고 싶어.
<laughs> 그럴 수 없지.
갔던 데 또 가고 싶어요, 참고로.
그럴 순 없지.
여러분 이게 페이크일 수도 있어요.
에,
<laughs>
네.
진짜, 진짜 갈 거예요. 나 진짜 갈 거예요.
있다고.
나 진짜 갈 거야.
페이크일 있다고.
어거,
아, 갑니다.
고고.
와! 와! <laughs> 와!
와.
여기 있다는 건데, 여기 있다는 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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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잠깐 있어봐. 와.
아.
저거 없었네. 와. 잠깐 있어봐. 아, 저, 간다고 했으니까 열어줄까?
아 너무 재밌다.
막,
아.
여기 까마귀가 한 마리 있네. 누가 먼저 맨 처음에 들어갔다는 거잖아. 내가 봤을 때 욕심을 낸 것 같아. 와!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이제 동급생이 됐어.
아니, 이거를?
아, 아,
다 이제 다 막걸리시다.
이제
아,
우리 이제 동급생이
막걸리인데.
베니님이 걸리면은, 베니님은 그거예요.
됐어.
또 아직 칼찌 한번 쓸 수 있을 거예요.
아 칼찌.
아, 잠깐만.
그럴 순 없어. <laughs>
<laughs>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끝. 저희
보고.
오케이.
내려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고고. 아, 느낌이 왠지 나 같은데.
안 돼!
와.
오.
나 퇴근하지 않을 거야.
<laughs>
나. 너라고.
님, 대결하죠.
아.
반반 가요?
어.
오케이.
오케이, 서로 칼찌 없으니까.
역시 마지막은
오십시오. 바로 오십시오.
네.
<laughs>
내 모든 운을 부었는데.
와우.
오!
아, 어, 칼치, 칼치.
칼찌? 와.
오, 나이스.
몇 초 남았나요?
<laughs>
칼찌 있었어요?
조금 남았었어요.
에?
오.
몇 초 남았었어요? 몇 초?
오.
어디로 갈래요? 이쪽으로 할래요? 이쪽으로 할래요?
아, 이번에 여기 반반?
와.
여기 반반?
<laughs> 이걸.
여기 반반?
오케이.
먼저 들어가세요.
왠지 느낌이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베니님 몇 초 남았었어요?
저요 한 15초?
15초? 와.
10초, 15초?
와.
고고.
와, 운 좋았다, 진짜.
나는 근데 방금 한 가지 힌트를 얻었어. 나 여기서 가만히 이거 안 누르고 있으면 까마귀가 먼저 울리는 사람이 인천님이야. <laughs>
<laughs>
까마귀가 먼저 울리는 사람이 인천님이잖아요. 분명 먼저 들어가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베니님이 들어가진 않았을 거야. 이게 페이크일 수도 있는데 나는 까마귀가 울리면은 까마귀가 안 울린 데를 난 찾겠어. 까마귀가 울릴 건데?
아, 그냥 뽑으십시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너무 공정성이 어긋납니다.
여기? 와.
오. 와.
와우.
와, 치열했다.
이렇게 결국 베니님이 올라갔다.
아, 패자부활전 4팀 베니님이 우승하셨습니다.
패자부활전
나
이제
올라갔다.
야근한다.
<laughs>
라스트 결승전이고요. 잠깐 영상 저장 좀 한번 하고요.
네.